세상 모든 것을 잊어도 가족만은 기억하고 싶습니다. 하루 삼 분으로 뇌가 젊어진다는데 정말일까요? 구십사 세 할머니의 믿을 수 없는 고백. 지금까지 치매 없이 건강하게 살고 계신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지혜의 숲길 구독자 여러분. 가끔 물건을 어디에 두었는지 기억나지 않거나 어제 먹은 점심 메뉴가 생각나지 않을 때 또는 친한 친구 이름이 바로 떠오르지 않는 것에 대해 단순한 건망증이라고 넘기셨나요? 이런 작은 신호들이 우리 뇌가 보내는 중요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 치매는 증상이 나타나기 이십 년에서 이십오 년 전부터 서서히 시작된다고 합니다. 사십 대 중반부터 우리 뇌에서 작은 변화가 시작되고 육십 대가 되어서야 본격적인 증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더 안타까운 사실은 치매로 인한 가족의 경제적 부담이 평균 육억에서 칠억 원에 달한다는 것입니다. 매일 삼 분, 뇌가 젊어지는 치매 예방운동에 대해 따라 하실 수 있는 쉬운 동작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치매의 경고 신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단기 기억력이 약해집니다. 방금 한 일을 잊어버리거나 물건을 둔 장소를 기억하지 못하는 일이 잦아집니다. 둘째, 판단력이 흐려집니다. 간단한 계산이 어려워지고 평소 쉽게 하던 결정도 망설이게 됩니다. 셋째, 언어 능력이 저하됩니다. 단어가 잘 떠오르지 않고 그거 있잖아 라는 말을 자주 하게 됩니다. 넷째, 시간과 장소 감각이 무뎌집니다. 익숙한 길을 헤매거나 약속 시간을 자주 혼동하게 됩니다. 다섯째, 성격이 변합니다. 평소와 다르게 짜증을 내거나 우울해하는 경향이 생깁니다. 이런 증상들 한두 가지 정도는 누구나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증상이 점점 심해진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제 이러한 증상으로 시작되는 치매 예방을 위한 중요한 삼 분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손가락 운동입니다. 이 운동이 특별한 이유는 손가락 끝에 있는 수많은 신경말단이 뇌를 직접적으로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양손을 가슴 앞으로 올립니다. 엄지와 검지를 맞닿게 하세요. 이때 힘을 살짝 주면서 꾹 눌러줍니다. 그 다음 중지, 약지, 새끼손가락 순서로 엄지와 맞닿게 합니다. 이것을 천천히 삼십 회 반복합니다. 처음에는 쉬워 보이지만 집중해서 해보면 의외로 어렵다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이 운동은 하버드 의대 연구진의 연구 결과 전두엽 활성화에 놀라운 효과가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실제로 이 운동을 꾸준히 한 그룹의 인지기능 점수가 이십삼 퍼센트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교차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뇌의 좌우 균형을 잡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편안히 앉은 상태에서 시작하세요. 오른쪽 무릎을 들어 올리면서 동시에 왼쪽 팔꿈치로 그 무릎을 터치합니다. 그 다음은 반대로 왼쪽 무릎을 들어 올리면서 오른쪽 팔꿈치로 터치합니다. 이 동작을 일 분 동안 천천히 반복합니다. 균형을 잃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으니 천천히 시작하셔도 좋습니다. 세 번째는 손바닥 두드리기입니다. 양손을 앞으로 쭉 펴고 손바닥이 하늘을 향하게 합니다. 오른손은 손바닥이 위로, 왼손은 손등이 위로 가게 하세요. 이제 박수를 치듯이 손뼉을 맞부딪힙니다. 그런 다음 재빨리 손의 위아래를 바꿉니다. 왼손이 위로, 오른손이 아래로 가게 하는 거죠. 이 동작을 일 분간 반복합니다. 처음에는 천천히 하다가 점점 속도를 높여보세요. 이 세 가지 운동의 놀라운 효과는 이미 여러 연구를 통해 입증되었습니다. 특히 일본 도쿄대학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손 운동이 해마의 크기를 증가시키고 기억력을 향상시킨다고 합니다. 실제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팔십이 세 김순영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삼 년 전 김할머니는 병원에서 경도인지장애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손주들 이름을 자주 혼동하고 약속 시간을 잊어버리는 일이 잦았죠. 하지만 이 운동을 시작한 지 육 개월 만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이제는 여덟 명의 손주 생일은 물론 전화번호까지 모두 기억하신다고 합니다. 또 다른 사례는 칠십팔 세 박철수 할아버지입니다. 파킨슨병으로 걷기가 힘들었지만 앉아서 하는 손 운동만으로도 인지기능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특히 신문을 읽고 내용을 이해하는 능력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고 합니다. 이제 더 강력한 효과를 위한 심화 운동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듀얼 태스킹 운동입니다. 기본 동작을 하면서 동시에 다른 활동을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손가락 운동을 하면서 일부터 백까지 세어보세요. 또는 좋아하는 노래를 흥얼거리면서 해보세요. 가족과 대화를 나누면서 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이상의 활동을 동시에 하면 뇌가 더욱 활성화됩니다. 실제로 뇌 활성도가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무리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기본 동작에 완전히 익숙해진 후에 시도하세요. 이 운동의 가장 큰 장점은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양치질하기 전에, 버스나 지하철을 기다리면서, 티비 뉴스를 보면서, 잠들기 전 침대에 누워서 일상의 자투리 시간을 활용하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가장 효과적인 시간대가 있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아침 기상 직후 삼십 분 이내가 가장 좋고 그 다음으로는 저녁 식사 후 두 시간이 지난 시점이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이 운동과 함께 지켜야 할 생활 수칙도 있습니다. 첫째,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악기를 배우거나 외국어를 공부하거나 그림을 그리는 등 새로운 취미에 도전하세요. 뇌는 새로운 자극을 받을 때 가장 활발하게 활동합니다. 둘째, 사회적 교류를 활발히 하세요. 친구들과 만나고 대화하고 웃으세요. 외로움은 치매의 큰 위험 요인입니다. 실제로 사회적 고립이 심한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치매 발병률이 육십사 퍼센트 높다고 합니다. 셋째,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지세요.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와 같은 긍정적인 말을 자주 하세요. 긍정적인 감정은 뇌의 신경전달 물질 분비를 촉진합니다. 넷째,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유지하세요. 특히 수면 시간이 중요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것이 좋습니다. 깊은 수면 중에 뇌가 자가정화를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다섯째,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세요. 과다한 당분과 트랜스 지방은 피하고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등푸른 생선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과일, 견과류를 자주 드세요. 신경과 전문의 김희진 교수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뇌는 근육과 같습니다. 사용하지 않으면 퇴화하고 사용할수록 강해집니다. 하루 삼 분의 운동이 이십 년 후에 당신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처럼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뇌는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 변화가 긍정적인 방향이 될지 부정적인 방향이 될지는 오늘 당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세요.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치매 예방을 위한 최고의 식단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합니다. 지혜의 숲길이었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